과연 한 달차 미어캣은 얼마나 클까요? 지금 보면 알 수 있습니다. 미어캣을 보면 감동하실 수 있어요. 너무 귀여워서요. <laughs> 제가 직접 봐도 너무 귀여워요. 지금 바로 갑시다. 자, 이 친구가 지금 한 달차 된 미어캣이고요. 너무 작죠? <laughs> 아직 겁이 있어가지고 아직 핸들링 전이에요. 그래서 아직 겁이 있어서 그러는 거예요. 엄청 작죠? <laughs> 너무 이쁘다. 자, 그래도 지금 물지는 않습니다. 물지는 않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오늘 온 미어캣이기 때문에 아직 겁이 많아요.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쓰다듬어 주셔야 됩니다. 아직 겁이 많아요. 그래서 천천히 천천히 쓰다듬어 주셔야 됩니다. 네. 이렇게 순하죠? 순한 편이에요, 이 정도면. <laughs> 너무 이쁘다. 아직 핸들링이 덜 돼서 아직 여기가 어딘지도 모르고 있을 거예요. 또 핸들링이 됐다면 어느 정도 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지금부터가 제일 중요해요. 밥도 먹이시고 따뜻하게 좀 해주시고 케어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. 이거 이쁘다. 원래 혼자 있으면 막 울거든요. 근데 이 친구는 안 우네. 오, 신기하다. 아마 제 생각에는 혼자 있었던 것 같아요, 며칠 동안은. 그래서 아마 혼자 적응을 한 것 같아요. 미어캣을 수없이 많이 봤지만 전 새끼 때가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<laughs> 너무 이쁘다. 그쵸? 여러분들도 직접 보시면 귀여울 수밖에 없거든요. 이 친구는 현재 암컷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. 근데 모르겠어요. 아직 성별은 정확하게 확인은 되지 않기 때문에 지금 추정은 암컷이에요. <laughs> 곧 주인을 만날 텐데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. 미어캣 이런 매력 있어요. <laughs> 물지도 않고 너무 좋다. 귀여워. <laughs> 이렇게 자주 만져주시고 핸들링 해주시면 아마 껌딱지처럼 아마 사람을 쫓아다닐 거예요. 안녕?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할게요. 이렇게 30일 조금 넘은 친구고요. 이런 친구들은 아마 금방 핸들링 될 거예요. <laughs> 미어캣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<laughs> 좋은 사람 만나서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. 그럼 이만 손 안녕 안녕. <laughs>